아, 지금 편의점 뒷길이 약간 관광 명소처럼 됐는데, 이 편의점에서 본 이제 310GS 오너분이 여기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고 해서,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제가 한번 구경해보러 가겠습니다. 아, 초입부터 쉽지 않죠? 오, 올라가셨어, 올라가셨어. 자, 하지만 여기서부터, 자, 또, 오, 오, 유의신데, 오, 오, 잘 올라가시는데? 편의점 돌밭길 초입까지 왔어, 벌써.
가나요?
이거 초반, 와, 초반 쉽지 않은데? <laughs> 야, 라인 잘 타셨고, 아, 그래도 무게가 있으니까 이 그립은 <laughs> 나오는구나.
잘 가는데요?
장난 아니신데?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뭐야, 머신이네.
야, 타이어도 거의 on-road 타이어네.
턱 없는데?
<laughs> 아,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가세요.
아, 근데 돌릴 수가 없네요 지금?
아, 돌릴 수 있어요.
저기 끝에까지 가서 돌려야 돼요.
아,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네.
오, 와, 와, 와.
솔 옆에 여기
아니, 다 왔어요, 이제.
다 왔다고요?
뻥이에요.
살짝 갔다가 다시 저기.
딱 저기까지만 가면 이제 편의점 뒷길 쳤다고 할 수 있어요. 와, 넘어지시지도 않고 좀 다리도 좀 길고 하니까. 아, 잘 타신다. 네, 편의점 뒷길에 올 정도면, 아, 그래도 좀 타신다는 거거든. 그냥 기본 이상은 되네. 오.
아, 힘들어. 아, 이제 경기가 못 내더라. 과감하게 못 당기겠어요.
할 수 있어요?
와, 저 경사를. 자, 50m만 더 가면 돼요. 밑에 돌 걸렸어요. 그 310 GS 카페 분이세요?
네.
요새 그 카페 분들이 파이팅이 넘치더라고요. 멋있는 분들이야. 저 헬멧도 되게 답답하실 것 같은데. <laughs> 왜 돌리각을 보시고. <laughs>
내려갈래요. 안 돼.
아, 그래도 반 오셨는데 아깝지 않아요?
진짜 많이 왔다.
네, 요렇게 살살.
다이언님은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는데.
진짜요?
응.
아, 될려나? 안 된다, 씨.
감동 주는.
아.
이게 한 번 딱 탄력 받으면 딱 되는데.
오! 가겠는데? 올라가겠는데?
가긴 할 것 같은데.
오!
이게 사실 저렇게 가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그럼에도 예, 어쨌든 도전을 하는 건 저 되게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laughs> 돌이
아, 노래예요?
이제 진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10m만 가면 끝이에요. 올라왔어, 올라왔어. 이제 다 왔어.
아, 더 뒤로 가야겠는데요? 아, 네.
야, 타이어에 뽕만 조금 더 있었어도 더 쉽게 올라왔을 텐데요.
좋아, 좋아, 좋아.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 끝. 여기 끝.
체력이 없어. 아, 씨.
아, 또 돌밭으로 가시네.
아, 힘들어, 씨.
아, 오른쪽 길로 가셨어야 되는데. 풀 페이스 쓰면은 굉장히 숨이 차기 때문에 그래서 오프로드 헬멧을 써야 합니다. 대단하시다. 진짜 여기가 끝이에요, 이제. 요 돌만 타면 이게 끝이에요. 아, 도와드리고 싶지만 이 진짜 다 왔기 때문에 자력으로, 예, 딱 성공하는 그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보고 있습니다. 진짜 여기만 오면 이제 끝이에요. <laughs> 돌을 막 던지. 더 땡겨요?
괜찮을 것 같아. 아,
이렇게 타면 돼. 여기 왼쪽이 발이 올라오니까 이쪽으로 와서 발.
잠깐만, 헬멧 좀 가져올게요. 잠깐만, 가져올게요.
어.
와.
고지가 저 앞입니다.
진짜 나왔어, 진짜 다.
아니, 이쪽으로 올라와서 타야지.
아, 그래요?
반대로. 잡으세요. 요 라인.
너무 좋아지는데?
아까 반동 주면서.
아.
여기까지 했을 땐가 봤어. 앉아요, 그리고.
아, 그래요? 아.
걸렸나?
예, 이거 좀 더 뒤로 오셨다가 그 다음에 예, 한번 탄력으로 팍 올라가시는 게 좋아요.
힘이 빠져서 지금.
아, 힘 빠져서 힘 못 하겠다.
뒤로 조금만 살짝 클러치 잡고 내려와봐. 네.
그래서 정말 팍. 쇼.
우와!
Nice. Nice.
아,
고생했습니다.
진짜 대박.
어떻게 한마디 하고 싶으면 하셔도 돼요.
바이봄님께 한마디 해요.
아, 바이봄님, 나중에 1200GS on-road 타이어 끼고 한번 올라와 보세요.
자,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laughs>
야, 참 남자들의 경쟁이란 이 정말 부질없고 쓰잘데없는 <laughs> 그런, 여기 올라오는 게 <laughs> 뭐라고. 이게 사람은 위기의 순간이 오면 이게 시야가 딱 이렇게 보이거든. 아, 저기 길이 더 쉽겠다, 판단이 나오는데, 이제 그런 쉬운 길을 막아버린다면, 아, 참 난감하겠죠. 바로 이게 그 쉬운 길입니다. 그리고 제가 막았고요.
와, 이거 어떻게 올라왔지?
뒷브레이크를 잘 잡으시면서 내려가시는 게 좋아요. 다리가 기시니까 잘 안 넘어지시네.
깃발입니다.
약간 덩치도 있으셔서 그립도 잘 나오고. <laughs> 어우, 오늘 안에 내려가고 슈.
먼저 가십시오.
아우, 해 떨어지고 슈.
아, 진짜.
근데 이게 사실 이제 오른쪽이 풋브레이크잖아요, 발브레이크. 그래서 이 왼쪽 라인으로 타서 왼쪽을 스텝을 짚어가면서 브레이크를 잡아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좋은데, 여기는 제가 막고 있을 거예요.
독해.
<laughs> 지금 욕하신 거 아니죠?
독하다고요, 독하다고.
<laughs> 이런 데는 한 번에 내려가시는 게 좋아요. 네. 와, 다리가 진짜 기시다. 상체보다 다리가 훨씬 기신 것 같은데. 와. 아, 한숨 자다가 지금 좀 팔이 좀 아프실 것 같은데. <laughs> 지금 팔로 힘이 너무 쏠렸어요, 보니까.
아, 힘들어, 씨.
쇼바 들어간 거 봐. <laughs> 쇼바 거의 끝까지 탔네.
와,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와, 자력으로 up down 다 성공. 아, 두 번의 발라당이 있었지만, 그래도 310GS on-road 타이어로 자, 자력 성공.